STONCOTT.
네, 안녕하세요. 스톤콧입니다. 오늘은 제품 소개 시간입니다. 자, 팬시 컬러 제품 소개 시간인데, 팬시 컬러가 무엇이냐면 우리가 아는 무색 투명한 하얀 얼음 같은 다이아, 색이 없죠. 무색 다이아몬드를 제외한 모든 색이 들어있는 다이아몬드를 우리는 팬시 컬러 다이아몬드라고 부릅니다. 이 팬시 컬러에는 보통 블루, 핑크, 옐로우, 그린색이 있습니다. 엥? 다이아에 무슨 색상이야? 어떻게 컬러가 들어가지? 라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은 예전에 저희 스톤콧 영상 찍어둔 거 찾아보시면 모두 정보가 있습니다. 오늘은 천연이 아닌 팬시 컬러 랩 다이아몬드를 소개해드릴 건데, 랩에서는 보통 색이 자연스럽게 나오는 게 아니라 방사선 처리를 하는 거예요. 말 그대로 색을 입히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위에다 코팅을 해서 코팅이 벗겨지는 게 아닙니다. 색 자체를 완전히 바꿔버리는 거예요. 벗겨지지 않아요. 다만 이 작업으로 모든 다이아몬드의 색감이 예쁘게 나오는 건 아닙니다. 자, 무색 투명한 다이아보다 몇 번의 처리 과정이 있으므로 금액대는 조금 더 비쌉니다. 물론 천연이랑 비교하면 말도 안 되게 합리적이죠. 천연 핑크 1캐럿은 최소 수천에서 진짜 몇 억까지 가요. 색감에 따라 금액은 당연히 조금씩 다릅니다. 천연은 색이 진할수록 가격이 비쌉니다. 랩 다이아몬드는 진하다고 더 비싸고 연하다고 더 저렴하고 그렇지는 않아요. 육안으로, 눈으로 색감이 참 예쁘네 싶으면 조금 더 비싸고, 이 색은 별론데 하면은 좀 저렴합니다. 아무튼 팬시 컬러 다이아로 제작된 주얼리를 몇 점 소개해 드려 볼게요. 천천히 제품 구경해 보셨나요? 어떠신가요? 해보고 싶지 않으신가요? 제가 추천드리는 색감은 연핑크로 제작한 반지나 목걸이, 그리고 블루 색감의 반지나 목걸이, 그리고 연한 옐로우 색감의 반지나 귀걸이, 헤일로 세팅한 것을 추천드려요. 그리고 옐로우 색감은 사실 진한 색도 굉장히 예뻐요. 오히려 어정쩡한 중간 색감이 옐로우에서는 가장 별로입니다. 블루색은 어떠한 주얼리로 제작해도 생각보다 전부 다 잘 어울립니다. 우리가 사파이어 색감은 블루색 많이 보고 해보셨잖아요. 그래서 블루는 오히려 익숙하실 거예요. 핑크는 제가 연핑크를 추천드렸는데 진한 핑크는 너무 시각적으로 강해서 저는 주얼리용으로는 조금 진한 핑크보다는 적당한 핑크색이거나 조금 연한 핑크가 주얼리로 제작 시 좀 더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앞서 말했듯이 팬시 컬러 다이아는 무색 투명한 랩 다이아보다는 금액대가 조금 높습니다.
예를 들어 무색 투명한 1캐럿 IGI 기준 DVS1 랩다이아 가격이 한 30만원 전후라고 하면은 색감이 있는 1캐럿 IGI 랩다이아 금액은 VS1 스펙 기준 60에서 100만원 사이입니다. 이게 왜 사이라고 하면은 색이 좀 안 이쁘면 조금 저렴하고요. 색이 예쁘면 좀 비쌉니다. 2캐럿은 보통 스톤 금액이 120에서 200만원 선입니다. 색의 예쁨에 따라 역시 금액이 다릅니다. 이건 제가 그리고 저희 스톤콧이 정한 게 아닙니다. 랩 다이아몬드는 세계시장 시세가 그렇기 때문에 저희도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캐럿이 커질수록 금액은 비싸지며 보통 블루가 조금 금액대가 합리적이고 옐로우가 중간, 핑크 색감이 굳이 따지면 컬러에서는 가장 비쌉니다. 또 그렇다고 이 금액 차이가 뭐 드라마틱하게 차이가 나진 않습니다. 몇만 원에서 몇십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일 우리가 꿈만 꾸고 생각만 하던 팬시 컬러 다이아로 예쁜 주얼리 제작해서 보다 특별한 주얼리를 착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 시간에도 더욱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판매도 중요하지만 판매 후를 더욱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스톤콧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Catch a star tonight, feel the magic glow. Diamonds in the sky, shine forevermore.